안녕하십니까. 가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상간자 소송과 관련해서 소송 비용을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이제는 하셔야 됩니다. 상간녀에게 이억 원을 청구한 사건인데요. 재판부는 오천만 원을 인정을 했고 소송 비용을 원고에게 사분의 삼을, 피고에게 사분의 일을 이렇게 부담시켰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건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십팔 년가량 결혼 생활이었고 남편이 혼외자와 두 집 살림을 차렸던 사건입니다. 아내를 영희라고 하고 남편을 철수라고 하고 상간녀를 옥순이라고 칭하겠습니다. 구십사 년도에 결혼을 했고요. 그런데 결혼 십팔 년 차 정도 되니까 이제 남편은 옥순과 부정행위를 시작을 했고 이천십이 년도부터 혼외자를 두 명이나 출산하는 아주 회개한 일이 벌어집니다. 남편 철수의 뻔뻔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곧바로 와이프 영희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합니다. 당연히 기각이 되고요. 이 차 소송에서도 기각이 됩니다. 그 소송에서 철수는 불륜을 하지 않았던 자신의 배우자 영희 또한 불륜을 했다라고 거짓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있었던 이 차 이혼 소송에서 법원은 혼인 파탄의 주된 책임은 혼외자까지 낳고 두 집 살림을 한 철수에게 있으므로 철수의 이혼 청구를 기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아내 영희 씨는 상간녀 옥순에게 위자료 청구를 하는데요. 사실 이 전체적인 내용만 봤을 때 위자료 이억도 적을 것 같은데 이억 원을 청구를 했어요. 그러나 이억 원 다 인정이 안 됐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천만 원이 인정이 됐고, 피고 옥순, 상간녀 옥순은 어떻게 주장했냐면은 너네 부부는 이미 파탄이 나 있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법원은 파탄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하였고, 철수와 옥순의 부정행위가 부부의 혼인관계를 파탄에 이르게 하고 있다, 명백한 불법행위다라고 보면서 위자료 육천만 원을 영희 씨에게 지급을 해라라고 판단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영희 씨는 이억 원을 청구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송 비용을 원고가 사분의 삼을 그리고 피고 옥순이 사분의 일을 부담하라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판결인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재판부가 소송 비용을 각자 가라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억 원을 청구를 했는데 이천만 원이 인정이 되고, 그러면은 원고가 비율로 따지면은 소송 비용을 십분의 팔을 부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재판부가 여러 가지 사정을 참작했을 때 소송 비용은 각자로 가라라고 판단을 하는 그런 재판부가 많은데, 이 재판부는 엄격하게 본 것 같아요.
이억 원을 청구했지만 오천만 원만 승소했고 사분의 일만 승소했기 때문에 일억 오천만 원을 패소한 거죠. 그래서 그 비용 사분의 삼에 대해 가지고 스스로 부담을 해라 라고 재판부가 판단을 했는데, 이게 위자료 그 청구 취지가 이억 원이면 소송 비용이 대충 쉽게 계산해서 한 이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천, 이천만 원보다는 적습니다. 대충 십 퍼센트 곱하면 되는데 이천만 원에서 사분의 삼을 원고가 부담해야 되는, 쉽게 계산하다 보면은 그렇게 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더라도 위자료는 법원에서 통상적으로 인정하는 금액이 있어요. 이천에서 오천만 원 사이 그 금액이 인정이 되거든요. 그러한 기준으로 청구를 해야 되지, 감정적으로 억대 위자료 청구를 했다가 이렇게 소송 비용과 관련해 가지고 내가 내라라고 판단을 받는다면 승소하고 나서도 실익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런 결과를 맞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 꼭 고민을 잘 하시고 변호사 상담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사전문 변호사 최한결이었습니다.